일로 다 와야 돼요, 우리?
<coughs> 아니, 다 올 거야, 여기. 이거 룰을 설명해야 돼, 지금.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수와 누구누구 또 있지? 아, 조재진. 걔 저 낚시 안 갔어?
재진이 형. 재진이 형.
어. 안녕하세요.
낚시 갔다 온 거야?
네?
낚시?
좀 잡았어?
<laughs>
자, 선수들을 잡아야지.
선수는 안 잡히네요.
야, 야, 선수한테 네가 낚이고 있는 것 같아.
아, 밑밥만 겁나 뿌리고 있는데 안 잡히네요, 선수들은. 선수들은.
물도 물도 많이 주고 있어?
네?
물도 많이 주고?
많이 죽었어.
자, 오늘 뭐 경기 하기 전에 어, 이 사 강전 또 오, 육 위전 또 뭐 승강풀 이거 지금 발표할 게 하나 있는데 지금 브이에이아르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 브이에이아르에 대해서 이제 감독들 요청을 들어주면서 하는데 심판들 브이에이아르는 없어.
감독이 요청하는.
감독들 요청을 들어주면서 하는데
들어왔어!
들어왔어!
핸드! 핸드! 핸드예요! 이거 핸드!
아, 너 브이에이아르 보라고. 브이에이아르 보라고.
어, 항의를 했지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예.
그러니까 눈이 빨라야 돼, 감독들이. 이게 딱 봤을 때. 근데 이 브이에이아르을 할 수 있는 건 딱 세 가지야. 득점에 관한 거.
골키퍼 차징이 아니다.
네네.
충돌은 없었다라는.
그렇죠.
그 다음에 우리가 페널티킥 상황.
핸드볼 반칙.
이걸 제일 많이 브이에이아르 하잖아. 그 다음에 퇴장.
이거는 야.
경고 이후에 퇴장이든지 아니면 다이렉트 퇴장이든지 이거를 전반 후반 한 번씩 할 수 있다는 거야. 와. 전반 한 번, 후반 한 번. 전반 두 번은 못 해. 전반 한 번, 후반 한 번인데 전반에 또 한 번을 안 쓰면 후반에 두 번을 하는 게 아니라 없어져. 브이에이아르은.
음, 아, 이거 잘 써야 되겠네.
그러니까 잘 써야지.
한 번 썼는데 전반 하다가 갑자기 또 나오면 못 쓰는 거잖아.
애매한 건 못 쓰잖아, 그지? 잠자지 말고.
오늘 지금 이근호 감독 앞에 왔다 갔다 하면서 물을 좀 가려야 돼.
몸뽕이야.
그리고 지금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골로 골 우리가 발롱도르라고 있잖아, 이거.
골롱도르.
발롱도르 알지? 골림픽은 골롱도르 만들었는데 이거 엠브이피상이야, 이거.
요즘
The twenty twenty-three Ballon d'Or France football footballer is Lionel Messi.
Un placer poder eh, ser parte de la historia de, de esto, de la historia de, de mi club al cual tanto amo, de, de ser uno de los